자, 이번에는 자바 이벤트 처리 과정 중에 세 번째 방법이죠. 내부 클래스를 이벤트 handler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어, 이 방법은, 어, 이 방법은 어, 이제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죠. 여러분들 그, 어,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에서 화면에 어, 이벤트를 처리하는 방법도 어, 지금 이 세 번째 방법하고 다음에 배우는 익명 클래스를 이용하는 방법, 이 방법이 가장 많이 쓰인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어, 주의 깊게 봐주실 필요가 있죠. 자, 보면 이제 클래스 선언했죠. 자, 어, 어, 여러 가지 이제 어, 변수 선언하고, 자, 첫 번째 어, 이벤트 소스, 어, 버, 어, 버튼 객체죠. 버튼 객체를 쭉 이제 생성하고 있죠. 자, 그리고 보면 십육 행에 보면 자, border test라는 클래스 안에 어, public class 어, inner handler, inner handler라는 클래스, 말 그대로 내부 클래스죠. 클래스 안에 또 다른 클래스가 있는 경우 내부 클래스죠. 우리 그 칠 장에서 내부 클래스에 대해서 학습했죠. 자, 어, 기억 안 나시는 분은 한번 앞으로 가서 한번 이제 한번 보시면 되죠. 자, 어, 자, 어, public class inner class에서 implement action listener. 자, 요 inner 어, 그 어, inner handler라는 요 이제 내부 클래스가 지금 action listener를 지금 구현해주고 있죠. 말 그대로 내부 클래스가 어, 이제 이벤트 발생하면 이벤트를 처리하는 이벤트 handler로 사용하겠다 이거죠. 자, 그리고 자, 아, action performed 해가지고 똑같이 어, 추상 method를 구현해주고 있죠. 어, 각각의 버튼 눌렀을 때 어, 이제 각 버튼마다 이제 그 메시지를 다르게 출력해 준다 이거죠. 자, 그리고 이십육 행에 보면 if에서 e.getSource에서 어, C하고 같은 getSource method 이용해서 어, 이제 어, 이제 다섯 번째 버튼 눌렀을 때 이제 어, 아, 메시지를 출력해줘. 자, 이런 식으로 어, 어, 이제 우리가 내부 클래스를 사용하면, 자, 내, 어, 우리 칠 장에서 했죠. 내부 클래스에서는 외부 클래스의 멤버에 어, 자유롭게 접근이 가능하죠. 자, 우리 앞에서 이제 어, 다른 파일에 다른 파일에 이제 그 handler를 구현해서 어, 우리가 어, 그 이벤트 발생 시 이벤트를 처리하면 그, 그 화면 클래스에 관계된 여러 가지 이제 객체에 자유롭게 접근할 수 없는 경우가 있다 이죠. 근데 자, 이런 식으로 내부 클래스를 사용하면 자, 이십육 행처럼 지금 어, e.getSource method 호출하고 해서 이제 C, C라는 그 십삼 행에 그 화면에 화면에 선언된 그 이제 어, 버튼 버튼을 참조하는 그 참조 변수죠. 참조 변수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접근이 가능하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제 어, 어, 이제 일반적으로 안드로이드나 어, 자바 화면에서는 자, 이런 식으로 내부 클래스를 이용해서 어, 이벤트 handler를 만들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기능을 처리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벤트 소스하고 이벤트 handler 연결을 해줘야 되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n 점 add action listener에서 new 해서 이번에는 내부 클래스 객체, 내부 클래스 객체를 이런 식으로 인자를 줘서 연결한다 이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실행을 해보면 어 이제 그 기능은 똑같겠죠. 근데 지금은 내부 클래스를 이용해서 어 이벤트 handler를 이제 어, 구현해서 이제 사용하고 있다 이거죠. 어, 이 방법이 주로 많이 쓰이죠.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익명 내부 클래스를 이벤트 handler로 사용하는 방법이죠. 자, 익명 내부 클래스, 우리 내부 클래스 할 때 익명 내부 클래스에 대해서 학습을 했죠. 어, 기억이 잘 안 나시는 분은 이제 앞, 아, 앞부분 칠 장이죠. 칠 장을 한번 어, 복습을 한번 해보세요. 자, 보면 똑같이 자, 어, 이제 이벤트 소스를 이제 결정을 하죠. 결정하고 자, 보면 start frame이라는 method에서 자, 이런 식으로 비, 어, 지금 add action listener 해서 자, 이번에는 어, 우리가 어, 우리가 따로 어, 이벤트 handler를 구현을 안 해주고 있다 이죠. 이런 식으로 어, 이제 이벤트 소스에 add action listener method 호출하면서 new action listener. 자, action listener가 그 이제 인터페이스죠. 자, 이런 식으로 new 해가지고 바로 인터페이스에서 어, 써주면 말 그대로 익명 어, 이제 요 인터페이스 인터페이스에 대한 인터페이스에 대한 어, 이제 어, 인터페이스를 바로 구현한 익명 내부 클래스 클래스 instance를 바로 만든다 이거죠. 자, 그, 어, 어, 기억이 안 나시는 분은 여러분들 칠 장 그 익명 내부 클래스를 어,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new에서 어, action listener 해가지고 바로 메모리상에 바로 메모리상에 그 action listener 인터페이스를 구현하는 어, 익명 내부 클래스에 대한 instance를 바로 만들어 버린다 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십칠 행에 보면 어, 어, action performed 해가지고 바로 어, 이제 action performed를 바로 이런 식으로 이제 구현해서 이제 그 이제 기능이 어, 각각 버튼 클릭했을 때 이제 메시지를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해준다 이거죠. 자, 자, 어, 지금 자, 이런 식으로 익명 내부 클래스를 이용해서 우리가 어, 이벤트를 처리하는 경우는 이제 화면에 화면에 이런 버튼의 개수가 어, 적을 때, 뭐 한 개나 두 개 있을 때, 자, 이런 식으로 바로 어, 우리가 이제 이벤트 소스에 어, 어, 이벤트 소스에 대해서 이제 그 이벤트 소스와 handler를 연결하면서 바로 익명 내부 클래스를 바로 생성해서 사용하면 편리하겠죠. 근데 이제 어, 그 이제 어, 버튼의 개수가 많아지고 이러면 내부 클래스를 이- 이벤트 handler로 사용하면 이제 편리하겠죠. 예, 에, 그러니까 이제 요 이제 어, 세 번째 방법하고 네 번째 방법이 많이 쓰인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다섯 개의 버튼에 대해서 어, 익명 내부 클래스를 이용해서 이제 각각의 이벤트 어, handler를 구현해주고 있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쭉 실행해 보면 이제 기능은 같죠.
자, 이상으로 네 가지 자바 이벤트 handler를 구현하는 방법을 한번 어, 이제 좀 이제 알아봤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첫 번째 방법하고 어, 세 번째, 네 번째 방법이 이제 어, 자바 어플리케이션이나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에서 주로 많이 사용된다 그랬죠. 어, 원리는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내부 클래스를 이벤트 handler로 사용하는 그 예제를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보면 되겠죠. 이엑스육 어, 패키지를 만들어 주시고 클래스 저런 식으로 이번에는 보드 테스트라는 클래스 안에 public class inner handler에서 저런 식으로 내부 클래스를 내부 클래스 이벤트 handler 역할을 하는 내부 클래스를 지금 구현해 주고 있죠. 자, 그리고 똑같이 내부 클래스가 지금 action listener를 지금 지금 구현하니까 action performed라는 method를 반드시 구현해 줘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각각의 if문을 이용해서 각각의 버튼 클릭했을 때 action performed로 액션 이벤트 객체 넘어와서 어, 각각의 버튼에 대한 이름을 이용해서 어, 이제 어, 각각의 버튼에 다른 메시지를 출력해 주죠. 자, 보면 if에서 자, e get source에서 자, 이번에는 자, get source 자, method를 사용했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자, C, C하고 같으면 어, 오 번 버튼을 클릭했다는 메시지를 출력하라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내부 클래스를 사용하면 좋은 점이, 자, 내부 클래스가 지금 외부 클래스, 지금 화면 기능을 하는 외부 클래스죠. 외부 클래스 내부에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어, 이제 내부 클래스 기능할 때 자, 이런 식으로 내부 클래스에서는 외부 클래스의 어, 멤버 변수에 대해서 어, 이제 자유롭게 접근이 가능하다 그랬죠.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e getSource에서 자, C, C라는 어, 외부 클래스 멤버 변수에 지금 접근해서 이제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하다 이거죠. 어, 우리 앞에서 실습한 그 어, 어, 다른 클래스에 어, 이제 그 이, 어, 이벤트 handler를 구현하면 자, 이런 식으로 접근이 어렵다 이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내부 클래스를 사용하면 이제 훨씬 이제 우리가 외부 클래스에 어, 대해서 연동할 시에 훨씬 이제 편리하게 연동이 가능하다. 이제 그런 의미죠. 자, 그리고 똑같이 이제 연결을 해줘야 되겠죠. 세 번째, 이벤트 소스와 이벤트 handler를 연결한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번에는 add action listener의 인자로 내부 클래스의 객체를 입력을 하고 있죠.
자, 다 작성해 작성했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실행을 해보면 저런 식으로 이제 버튼을 누르면 자, 결국에는 기능은 같죠. 기능은 같은데 자, 지금은 내부 클래스를 이용해서 지금 이벤트 handler를 구현해, 어, 구현해서 어, 각각의 발생한 이벤트를 처리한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내부 클래스를 사용하면 외부 클래스, 화면 관련된 어, 클래스의 각각의 어, 변수에 자유롭게 접근이 가능하다 이죠. 그러니까 어, 이제 일반적으로 어, 이제 자바든 안드로이드든 저런 식으로 내부 클래스를 이용해서 어, 이벤트를 많이 처리하죠. 자, 그럼 이번에는 익명 내부 클래스를 이용한 이벤트 handler 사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런 식으로 이- 어, 일단은 이벤트 소스를 만들었죠. 자, 그리고 자, 지금은 어, 따로 어, 우리가 이벤트 handler를 구현 안 하고 add action listener method 호출하면서 new에서 action listener, 바로 action listener를 바로 구현한다 이거죠. 자, 그리고 자, 마우스 올리면 implement 하라 그러죠. 그리고 바로 어, 말 그대로 어, 바로 이제 new action listener를 구현하면서 이제 어, 실행하면 내부적으로 어, action listener에 대해 action listener를 구현하는 익명 내부 클래스 instance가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어, action performed method를 지금 구현을 해주고 있죠. 자, 다른 버튼도 똑같이 똑같은 방식으로 구현해주면 되겠죠. 똑같이 버튼 이도 똑같이 바로 handler를 바로 어, 액, 어, handler 연결하는 add action listener 호출하면서 바로 익명 내부 클래스를 바로 만들어서 사용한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서 사용하면 좋은 경우는 이제 화면에 말 그대로 이제 그 이벤트 소스가 어, 뭐 한 개나 두 개 있을 때는 바로 이런 식으로 바로 어, 익명 내부 클래스 만들어서 사용하면 훨씬 이제 간편하고 이제 빠르겠죠. 자, 지금은 자, 이런 식으로 바로 이, 삼 번 과정을 가, 동시에 해버리죠. 어, 어, 를 handler로 생성하면서 바로 이벤트 소스와 연결한다 이거죠.
자, 다 작성을 했죠. 자, 그리고 이제 실행을 해보면, 자, 기능은 앞에 세 가지 방법하고 같죠. 같은데 지금은 익명 내부 클래스를 이용해서 지금 버튼에서 발생한 이벤트를 처리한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어, 익명 내부 클래스는 화면에 이벤트를 발생할 수 있는 이벤트 소스의 개수가 적을 때 어, 사용하면 편리하죠. 어, 안드로이드에서도 많이 사용되죠. 어, 특히 삼 번하고 이제 사 번 경우는 안드로이드에서도 이제 그대로 사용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지금 그 화면에서 발생한 어, 이벤트를 처리하는 방법 잘 알아두시면 안드로이드에서 어, 화면에서 발생한 여러 가지 어, 이벤트를 처리하는 방법도 쉽게 여러분들이 구, 어, 이해하고 구현할 수 있다, 그런 의미죠.